네, 오늘이 구월 팔일입니다. 자, 이 시간에는요, 아, 앞으로 농사를 지으실 분, 또 아, 초보 농부들께 아, 아주 간단하면서 알뜰 정보 하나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이제 고추들이 있죠? 고추입니다. 자, 자, 고추죠. 자, 여기는 토마토가 있어요. 토마토죠. 자, 토마토. 아, 나올 때마다 쏠쏠하게 따먹고 있는 토마토입니다. 자, 근데 토마토 아, 옆에 뭐가 있을까요? 얘가 있네요. 얘는 뭘까요? 까마중인데요. 까마중 상당히 어렵게 지금 근근히 버티면서 아, 자라고 있죠. 이 보세요. 와, 엄청나죠? 잎이. 자, 누가 그랬을까요? 까마중을 엄청 좋아하는 무당벌레가 있습니다. 물론 무당벌레는 아, 이런 토마토 있잖아요. 토마토. 토마토도 좋아해요. 까마중 다 먹고 나면은 이제 토마토를 공격하죠. 근데 까마중이 있으면 까마중부터 먹어요. 자, 가지과 식물, 고추, 토마토, 가지, 감자, 또 까마중, 얘네들을 무당벌레가 엄청 좋아합니다. 자, 까마중이 옆에 있으니까 아직 깨끗하잖아요. 자, 여기 까마중 보세요. 엉망진창이죠. 이게 다 무당벌레의 짓입니다. 그럼 여기 가지는 어떤가요? 가지는 비교적 깨끗하죠. 깨끗한 편이죠. 이 정도는 잎이 이 정도 어, 조금 공격을 하긴 했는데 일단 까마중부터 공격을 하고요. 그 다음에 여기 삽목한 토마토가 있는데요. 자, 얘네들이 이제 막 아주 싱싱하게 올라와서 주렁주렁 많이 달리죠. 그런데 깨끗하잖아요.
요즘 한참 많이 따먹고 있는 게 이 삽목한, 삽목한 동영상이 있습니다. 아주 쉬워요. 어, 가지 꺾어 그냥 꽂아버리, 꽂아버리면 됩니다. 땅에다가. 자, 여기도 이, 이 지금 깨끗하잖아요. 그죠? 그런데 여기도 뭐가 있을까요? 여기 까마중은 어떻습니까? 이 까마중이, 까마중 있죠? 까마중 엉망진창이죠? 자, 얘네들이 지금 먹고 있죠? 여기 얘네들이 바로 무당벌레인데, 까마중을 다 먹고 나면은 두 번째로 공격하는 게 가지, 그 다음에 이제 토마토, 그래요. 그 다음에 이제 고추는 약간 매운맛이 있어서 그런지 그렇게 무차별, 무차별 공격은 안 해요. 근데 감자하고요, 아, 토마토하고요, 가지는 만약에 까마중이 방어를 해주지 않는다면, 이 까마중이, 이 까마중이 방어를 해주지 않는다면은 아주 얘네들도 형편없이 됩니다. 그래서 농약 없이, 농약 안 주고도 이렇게 식물을, 농약 대체 식물이죠. 그러니까 농약을 대신해서 얘네들이 이 토마토, 이, 이런 토마토들을 방어를 해주고 있는 거예요. 토마토하고 가지하고 뭐 감자도 그래요. 감자밭에도 아, 내년에 까마중을 좀 심어 놓으세요. 그러면은 걱정 없이 농작물을 아주 친환경으로 수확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이게 풀이 다 나쁘질 않아요. 주변 작물들을 친환경으로 수확할 수 있게 도와주는 그런 식물들이 상당히 많습니다. 자, 얘는, 얘는 이제, 아, 여기 열무가 있잖아요. 열무밭에다 심었던 거예요, 봄에. 그리고 열무 다 먹고 얘네들 키우고 또 다시 열무를 뿌렸죠, 여기. 아, 고추도 마찬가지고요. 여기 고추도, 아, 제 영상을 보시면은 열무밭에 여기 열무, 열무가 있죠, 이렇게. 열무밭에 고추를 심었었고요. 그 다음에 토마토를 심었었고요. 또, 아, 가지를 심었었어요. 자, 그리고 다시 또 이제 얘네들은, 얘네들은 이 열무한테 자리를, 아, 내주는 거죠. 여기 이제 쌈거리들이 이렇게 심었는데 이렇게 올라오잖아요. 저쪽에도 올라오고, 아, 또 올라올 거예요. 자, 그래서 초보 농부들께서는 땅이 적다고, 아, 작물을, 어, 뭐 수확하는 데 있어서, 아, 좀 애로사항이 있다, 그런 거 없습니다. 막 두 가지 세 가지씩 막 심어도 됩니다. 그냥 마음 편하게 아유, 안 되면 말지 뭐. 아유, 아, 약 안 치고 깨끗하게 농약 같은 거 안 치고 깨끗하게 친환경으로 막 이것저것 심고 많은 경험을 하세요. 시행착오가 바로 여러분들의 아, 아, 농사의 그, 아, 농, 농작물 재배의 아, 실력이 되지 않을까, 아, 이런 생각을 해보면서 오늘 영상을 자, 마칩니다. 이상입니다.